더 이상, 내 불타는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어. 안 돼! 진정해! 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데루아입니다. 이 남자들은 말이죠, 마음속에 항상 품는 게 있어요. 뭐냐? 짱. 어? 나는 뭐 어느 한 집단의 짱이 되겠다. 그래서 이 UFC나 이런 걸 보면서 가슴이 뜨거워지는 게 우리 사나이의 로망 아니겠습니까? 어? 그래서 저는 오늘 그 로망을 한번 제가 오랜만에 즐겨보고자 바로 이 게임을 켰습니다. 오늘 준비한 게임 바로바로 Bad Guy the School 입니다. 이 게임은 이제 이 학교에서 일진으로 거듭나면서 이 학교의 짱을 먹는 이런 사나이의 로망을 그린 그런 게임입니다. 여러분들, 오늘 제 학창시절과 반대되는 이 게임을 한번 제가 오늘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가자! 하! Day 1! 아, 시작이군요. Step 5 Wall of the School? 어이, 자네가 선생인가, 이 학교? 어? 나, 반갑네. 나는 이번에 새로 전학 온, 데루아라고 한다네. 어? 자네, 혹시 나한테 스프레이가 어딘지 알려줄 수 있겠나? 어? 어이, 선생. 어이, 선생. 알려줄 수 있겠나? 어? 학생이 궁금한 게 있으면 알려주는 게 선생의 목적 아니겠냐? 이 뒤치기다, 이 새끼야. 바로 그냥 초, 초, 차, 차, 하! 오른손, 왼발, 타, 타, 타! 뭐야? 아, 뭐야. 실패야? 우리 일진무리들 저기 있네. 어이, 니들이 여기 대가리야? 어? 뭐 나한테 스프레이 뭐라고? 하! 미안한데 나는 나보다 약한 녀석의 명령은 듣지 않아. 나보다 강한 걸 증명해라! 야이 짜 짜 짜 짜. 그래, 가져오겠습니다. 네. 죄송합니다. 네, 아유. 두고 보자. 나는 진 게 아니야. 어? 다만, 오줌이 마려워서 화장실로 가는 거일 뿐. 아니, 씨팔, 음악실 어디야? 뭐야? 와, 이 새끼 피지컬 봐라. <laughs> 근데 잠시만. 주변에 사람들 아무도 없고, 지금 내가 저 녀석의 후두부를 가격하면은 내가 이길 가능성이 없잖아 있긴 하다. 이야! 선방 필승! 선방 필승! 자! 하! 하! 넌 뒤에서 공격 못하겠지? 하! 바로 그냥 엉덩이를 집중 공격해주지. 하! 너의 엉덩이를 따주겠어. 타! 하! 타! 후!
뭐야, 이 멀대 녀석. 별거 아니었군. <laughs> 나 데루아의 먹잇감, 한낱 먹잇감이었을 뿐이야. 이 뭐야, 여자. 내가 혹시 이 녀석을 때려 눕히는 걸 보고 반했나? 어? <laughs> 아리따운 여성. <laughs> 마치 한 마리의 늑대 같은 여성이군. 좋아. 너는 내 신부 후보감 제2순위에 넣겠어. 어? 영광인 줄 알라금? 음악실 어디야? 오! 여기 그거 아니야. 그 미국 드라마 하이틴 영화에서 보면 인싸들이 주로 이제 모여있는 곳들. 어? 여기가 이제 포식자들의 이제 성지거든요. 어? 여기 치어리더들이랑 이제 뭐, 미국 뭐 마이클, 뭐 제이슨 이런 새끼들이 말이야. 어? 치어리더들이랑 짝짝꿍 하는데. 이게 뭐야? 여기 화장실은 이제 그 여자 화장실은 이제 여자 일진들이 모여가지고 딱, 어? 약간 여주를 씹어. 여기서. 그냥, 어쩌고 저쩌고, 그냥, 사실, 앤디가, 사실 제이슨이랑 잤대. 이런, 아, 그래? 어쩐지, that's son of bitch! 이런데 이제 딱 여기서 이제, 여주가 가만히 앉아있다가, 여주도 이제 스타일이 두 개야. 여기서 이제 앉아있다가, 앉아서, 이런 애들이 있고, 아니면 나가서, Hey, what the fuck saying? Hey? 어? Do you want to fight me? 어? 이 구역의 미친년은 나야. 어? <laughs> 자, 이런 여주가 있어요. 어? 그리고 만약에 남자 화장실이다. 남자 화장실이면은 여기서 보통 쳐맞아요. <laughs> 여기서 이제 그 찐따 남주가 이제 한 요쯤에서 이제 개쳐맞죠. 이제 요쯤에서 이제 일진무리 한 서너 명이 이제 둘러싸가지고 Hey, hey, what the fuck doing, man? huh? 이러면서 막, 빡, 빡, 빡. 내 여친 앤디한테 지금, 너 지금 뭐 한 거니? 이러면서 막 주먹으로, 빡, 빡, 빡. 앤디는 내 여자 앞으로, 말 걸지 마. 이러면서 개뚜까 맞고, 남준 여기 이제 그 피떡 젠틀 이제 앉아있죠, 이제, 이러면서 딱, 아, 나는, 이겨낼 거야, 아, 미드 한 편 썼다. 여기는 인싸들의 성지 운동장 아니야. 여기 이제 미국 인싸들이 이제 막, 미식축구하고 딱, 미식축구하면서 우정을 쌓고, 여기 이제 나중에 중간에 이제 치어리더들이 막 춤을 춰요, 막, Oh, Mickey, you're so pretty, do you understand? I think you better, oh, when you think you better him. 이러면서 막, 어쨌든 이런 거 춤춰요. 막 춤춰. 그리고 이제 치어리더 한 명이랑 이제 그 미식축구부 주장이랑 이제 둘이 썸 타고 막, 그냥 이제, 나중에 그 탈의실에서 둘이 막, 그냥, 씨.
미친놈이 틀림없겠지. 정신병자.
뭐야. 저기 그 상점 아닌가? 이 뭐야 이게? 다이너마이트? Firework? 폭죽? 라이터. 그러면 이렇게 생기는구나. 상점 주인. 자네가 요 상점의 주인이니까 이 무기들의 위력이 뭔지 좀 자네가 알 거 아닌가? 어? 내 말이야! 뭐야! 어이, 일진 토모다치. 어? 자네들 내가 뭘 들고 왔는 줄 아나? 어? 와! 씨!
이게 뭐야 이게. 라이터는 뭐야? 오! 야, 이 개 좋은데. 라이터 이거 사기무기 아니야? 사기무기 지금 왜 불이 안 붙냐? 핫! 화둔! 선생님. 감히 나를 머리시 잡은 죄, 까득이나 탈모인 내 머리를 건든 죄. 고칼군노술! 안녕하세요 선생님, 좋은 아침입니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네, 아우! 이 우리 여학우분들의, 아, 이 향기로운 냄새. 아, 이 올리브영 냄새. 더 이상, 아, 내 불타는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어. 안 돼! 진정해! 으아! 으아! 나와! 내 불타는 마음, 아, 주체할 수가 없어! 나와! 라이트 이거 중국산인가? <laughs> 아, 어쩔 수 없이 우리 여학우분들의 마음속에 내 큐피트의 화살을 막 박아줘야겠어. 첫! 이런 취급하는 남자는 내가 처음이지? 응? 그래. 뭐야. 내 사랑의 표시를 잘 간수하고 있으라고. 여학우분들. 자, 너도. 머리에 앞으로 우리 이 학교에 선언한다. 머리에 화살이 꽂힌 여자를 건드리는 남자는 내 가만두지 않으리. 너희들은 내 여자란 앞으로 증거다. 자연스럽게 여기 들어. 아, 존나 카리스마 있어. 로도롤러다! 그냥 다 뒤지는 거야, 그냥. 뒤져. 어! 내 말!